오늘은 헛개나무 눈접 붙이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봄에 가지접을 붙였는데 어떤 이유에선지 아직 올라오질 못하고 있기 때문에 보강하기 위해서 추가로 눈접을 붙이려고 합니다. 지금 당해년도 웃자란 가지에 눈을 따기 위해서 가지를 잘라왔습니다. 이렇게 눈 하나를 떼서 그 목질부를 떼내서 이렇게 돼지코처럼 그 목질부가 다 떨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나무에 가지를 이 T자로 껍질만 잘라서 이렇게 껍질을 드러냅니다. 살짝 드럽니다. 이렇게 T자 속에 뗀 눈을 집어넣습니다. 눈을 집어넣고 접목 테이프로 수분 증발을 억제하고.